네, 안녕하세요. 오늘이 그 라오스 태국 사람들 모두 절에 갔다 옵니다. 오늘 그 지옥하고 극락의 문이 열리는 날이에요. 우리나라에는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오늘 어린아이들이 많이 우는 날이랍니다. 아무튼 이게 소승불교의 그 문화는 우리랑 좀 많이 판이하게 대승불교랑 좀 틀려요. 이쪽은 무조건 윤회를 거의 백 퍼센트 믿습니다. 계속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죄 지으면 미물로 태어나고. 미국에 가면 영어를 잘해야 되겠죠. 유럽 쪽 가면은 뭐 서반아어를 잘해야 되겠죠. 뭐 중동 지방의 이슬람 쪽 가면 뭐 중동어를 잘해야 되겠죠. 러시아 가면 러시아 말을 잘해야 되고. 그 동남아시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와서 사시는데, 저도 한 가지 잘못한 게 뭐냐면, 아, 영어도 잘 못하는 게 무슨 깡다구로 태국에 십 년 넘게 살면서 태국말을 그렇게도 못 배웠는지. 라오스에 온 지 지금 이 년, 이 년 한 오 개월 가까이 되는데 라오스 말은 더 못 배웠어요. 근데도 여기서 살기는 살아요. 일상생활은 뭐 해요. 뭐 물건 사러 가고 뭐 어디 볼일 보러 가고. 그런데 진정 병원이나 관공서 가면 말문이 딱 닫혀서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현지에 와서, 그러니까 모든 나라에 해당이 됩니다. 그 나라 가면 그 나라 말을 하면 정말 대접을 받습니다. 아, 태국 수완나품 공항에 내렸어요. 어, 좀 뭐 많이 국외여행 다녀서 뭐 국제적인 센스가 대단한 한 남자가 수완나품 공항에서 택시를 타면서 또는 치앙마이 공항에 내려서 택시를 타면서 영어를 했을, 했다. 아, 현지를 잘 모르는 녀석이 왔네? 요금 좀, 좀 더 받아야지. 그게 동남아 원주민들의 속성이거든요. 그 비엔티엔 와타니 공항에 내렸는데 라오스어를 안 하고 영어를 한다. 뭔가 현지 사람들은 다른 부당이익에 대해서 즐거운 세포가 활발하게 움직이죠.
시장에 물건을 사러 가도요, 주점에 가도, 술집에 가도, 유흥주점에 가더라도 현지어를 하면요, 현지 단가에 의해서 오퍼가 돼요. 음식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영어를 한다? 다른 요금제가 적용이 될 수가 있는 게 아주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게 모두 투명화되고 오픈화돼 있어서 바가지가 없다고 얘기하지만 동남아 수준은요, 현지어를 사용하지 않으면 제대접을 못 받습니다. 혹시 외국살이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나라 가나다라 말대로 각국 말 언어가 그 모음 자음이 다 있거든요. 그것을 꼭 익혀서 읽고 쓰고 듣고, 처음에 언어가 그렇더라고요. 태국말이 들리긴 들려요. 무슨 말인지. 어, 조금 알아듣겠는데 거기에 대해서 얘가 나한테 얘기했는데 제가 얘기를 건네야 되는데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말이 안 나오는 거죠. 모르니까. 한국말 나오고 막 영어랑 섞여서 나오면 그럼 어떻게 된다? 바가지를 쓴다죠. 뭐 큰 정찰제 매장 백화점 같은 데 가면 뭐 그런 일이 없지만 그냥 재래시장이나 일반 상점 가면 예를 들어서 태국인이 가면 어, 오십 바트에 사올 거 영어 쓰는 외국인이 가면 백오십 바트에 사오는 일이 아주 많다는 거죠. 제가 요즘 코로나로 사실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이제 뭐 돈도 다 떨어졌어요. 어떻게 버텨야 될지 정말 뭐 앞이 캄캄하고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후원 계좌 열어주세요 하고 댓글을 우리 그 애청, 애, 애 구독자님이 다셨는데 제가 다음에요 그랬어요. 근데 솔직히 받고 싶죠. 받고 싶어요 진짜. 후원. 워낙 어려우니까. 외국에 살면서 돈이 다 떨어져 봐요. 암담합니다. 한국을 떠나온 지 십몇 년 된 사람들이 한국에서 돈을 빌린다? 어려워요. 요즘 그 좀 암담하고 좀 우울하고 그러니까 자꾸 영상 찍기가 좀 제 기분이 그럴 때는 내용이 좋지가 않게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쉬기도 하는 거, 그런 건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만약에 태국에 있을 때, 태국 치앙마이 있을 때 저는 뭐 여행업 하면서 돈 잘 벌었어요. 뭐 치앙마이 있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제가 돈 잘 벌었었던 거는. 근데 라오스 와서도 치앙마이 한 팔십 퍼센트 벌었는데 코로나를 만났잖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때 태국말이라든지 라오스어를 기가 막히게 현지 원주민들의 팔, 구십 퍼센트를 하는 능력을 가졌다면 아마 여기서 기업에서 일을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라오스 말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영어도 잘한다? 어디서든지 데리고 가서 코로나로 인한 생활비 걱정은 없었을 텐데 그것을 못했던 게 지금 너무너무 천추의 한이에요. 그래서 요즘 라오스 말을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꼭 외국으로 나오시려면요, 영어 좋아요. 영어 좋고 서반아어 좋고 뭐 짜장면 말 다 좋지만 중국어 좋고 일본어 좋지만요, 현지 말을 등한시하지 마세요. 현지어를 잘하면요, 정말 예쁜 여성 만나요. 왜? 이 머리로 대화가 되잖아요. 머리로 대화가 되면 가슴으로 대화는 더 쉽죠. 근데 언어는 안 통하는데 가슴으로 통하는 사랑을 해보겠다? 그거는 어불성설이죠. 만약에 내가 라오스 말을 잘해요. 어딜 가든지 라오스 여자를 꼬시고 유혹할 수 있고요. 제가 태국말을 기가 막히게 하면 방콕, 치앙마이, 치앙라이 어디다 뭐 우돈타니, 요 태국 비엔티엔에서 넘어가는 농카이 가도 얼마든지 태국 예쁜 여성들 꼬실 수 있죠. 그냥 예쁜 여성을 만나려고 하면 그건 욕심입니다. 그거는 어폐가 많은 겁니다. 현지 말을 잘하면요, 금방 친해지잖아요. 감정 전달이 되잖아요. 감성도 옮겨질 수 있잖아요. 또 냉철한 이성도 전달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성, 감정, 감성 딱 맞으면 삼위일체, 러브, 사랑, 태국말로 찰나쿤, 폼나쿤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걸 모르면서 공부 안 하시고 좋은 여성, 이쁜 여성 만나려고 하면 그거는 말이 성립이 안 되죠. 단 이쁜 여성 만나려면 돈이 사정없이 많든지 한국의 뺨치는 아이돌 스타처럼 생기셨든지 아니면 원어 현지 말을 기가 막히게 해버리면 여기 여자들은 어떻게 죽어 넘어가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꺾어닥 하고 죽어 넘어갑니다. 근데 현지 여성을 만났는데 darling, darling, honey, honey 하고 불러봐요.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저도 요즘 라오스 말을 공부하고요. 또다시 태국말을 공부하고 영어는 뭐 What's your name? Do you have a telephone? 네 이름이 뭐야? 너 전화번호 몇 번이야? 뭐 이 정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가 뭐예요? 오월 달에 내가 너를 도와줄게. 지금 칠월 달이에요. 칠월 달에 도와주세요.
아무튼 그 영어보다는요, 동남아 쪽으로 오신다면 태국어, 라오스어, 미얀마어, 현지어를 꼭 공부해서 오시옵소서. 그러면 좋은 결과. 그리고 장사를 하던 사업을 하던 비즈니스를 하던 에러가 안 나요. 여기 말을 잘하면. 여기 말도 못하고 여기 문화도 이해를 못하고 여기에 인맥도 없고 여기에 길도 모르고 여기에 습성도 모르는데 성급하게 와서 시쳇말로 내질렀다가 깡통 차고 현지를 원망하고 한국으로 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오늘 제가 드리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목은 그래서 현지의 예쁜 여성을 만나려면 원어를 공부하세요로 할까 생각 중입니다. 내일은 이제 주일이죠. 일요일입니다. 칠월도 벌써 다 가고 있네요. 코로나가 잠잠해질 거라는 소망은 오늘 태국에 만 오천 명 가까이, 베트남에 만 명 가까이, 비엔티엔에 이백칠십팔 명, 버마에 구백 명 가까이 변이 바이러스다. 절망적인 소식만 들려오는데 정말 비엔티엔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버텨야 될지. 저는 한국을 가도 특별히 갈 곳도 없고 제 나이에 할 일이 마땅치가 않아서 여기 어떻게 해서든지 남아서 버텨서 살아남아서 제가 하던 일도 다시 하고 유튜브 영상도 다시 찍고 싶고 제가 하고 싶은 수익 나오는 유튜버가 돼서 제가 늘 원하던 것들을 이루는 그런 제 행보를 하고 싶은데 정말 한국을 가야 되나라는 그런 절박함 속에서 오늘도 영상을 올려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요, 영상을 찍는 제게 심적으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 눌러주시는 구독이 천 명이 넘어가고 천오백 명, 이천 명, 삼천 명 가면 저도 동남아에 한 달에 뭐 팔백만 원에서 돈 천만 원 버는 그런 유튜버님들처럼 그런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잘 되면 저 혼자 절대 먹고 살지 않겠습니다. 늘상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음지를 찾아가서 양지를 만드는 그런 유튜버가 되렵니다. 제가 버틸 수 있게 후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박수 쳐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